말씀의 제목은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이유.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이유는 같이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잠시 잠깐 은혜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대학 때 한 친구 별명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중에 한 개가 독특한 별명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도 기억에 도움을 되기 위해서 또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별명이 뭐였냐 하면 도깨비였어요. 도깨비. 저는 공상군이라는 별명을 들었습니다. <laughs> 도깨비. 까무잡잡 해가지고 제가 온데 다 돌아다녀서 뭐 그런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도깨비였는데 이유인즉슨 하루 동안 자주 옷이 바뀐다고 이제 글이 불려졌다 해요. 오전에 입은 옷 대부분 그대로 오후 또는 하루 종일 입지요. 근데 이 친구는 집이 가까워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자취방에 가가지고 다른 옷을 갈아입고 또 오후에 오고 또 오후에도 또 가까우니까 갈아입고 와가지고 저녁 때 모임 가고 이러니까 신기해서 친구들이 그렇게 도깨비같이 옷을 잘 갈아입는다 이러면서 불러줬다 합니다. 빨간 옷 티셔츠를 입었다가 파란 옷으로 바뀌어 있다면 대부분은 우리는 금방 알아채지요. 옷 갈아입었구나. 왜 그렇습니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죠? 그렇다면 마음속으로 누군가가 빨간색을 생각했다가 다시 파란색을 생각하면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그건 도저히 알 수가 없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생각을 읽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생각을 읽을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근거하면 그것이 이유가 확실히 나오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치 않는다면, 즉 하나님이 경외치 않는다면, 하나님을 경외치 않으면 하나님이 벌을 내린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결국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지 아니하는지를 그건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냐? 마음속을 들여다봐야 확인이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인지 아닌지를 아신다는 거죠. 그것은 결국 하나님은 모조리 다 아신다는 겁니다. 아멘. 전지하신 하나님 다 아셔요. 엠더슨 드러난다는데, 그러므로 경외한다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높인다. 그죠? 높인다라고 그랬잖아요. 네, 높이는 거. 그리고 사랑한다. 두 가지 단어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높이지도 않고 가짜로 사랑하는 척 하는 것은 하나님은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런 걸. 그런 마음의 상태를 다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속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살피시는 하나님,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속일 수 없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러므로 하나님을 겉으로만 사랑하고 섬기고 높이는 척하면서
여보세요.
실제로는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을 망령되이
예, 아직 안 전화할게, 내가 좀 이따 할게.
부르는 것이요, 계명을 정면으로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좀 이따 할게. 마치고 갈게.
하나님을 겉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높이는 척하는 거, 실제로는 사랑하지 않는 거지요. 그건 하나님 망령되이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목사님이 앞에서 자, 옆에 분 사랑합니다 해보세요 하니까 어떤 사람은 이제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얼굴의 표정이 확실합니다. 사랑 안 하는데 사랑 어떻게 말하노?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여기서는 예배를 인도하고 집례하지만 이제 뭐 휴가 주일, 우린 주일 비율은 거의 없지만은 딴 데 가서 예배는 딴 데 뭐 기도원 갔을 때 예배하면 앞에서 뭐라고 시키잖아요. 옆에 분하고 인사하세요. 인사하기 싫은데 자꾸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 뭐 하는 척하고 이제 아이고 이렇게 하는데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사랑이나 이런 게 안 당기죠. 근데 어려워요. 이게 참 어려워요. 실제로는 사랑이 참 하나님 사랑합니다 말을 하는데 실제로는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하나님이 뭐라고 정했느냐? 그건 하나님을 망령되이 부르는 거라는 거예요. 그것도. 그래서 계명을 정면으로 어기는 거다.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다 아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다 아신다. 아멘.
엄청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 마음이 진짜로 하나님 사랑하는지 가짜로 사랑하는지 이목 때문에 사랑하는 척 하는지를 다 아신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줄로 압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어찌해야 될지 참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므로 진짜 마음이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예, 진짜 마음이 돼요. 우리는 가짜 행동과 말로 사람을 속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이 칭찬을 받고 또 명예도 얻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의 마음 생각을 보시는 분이시기에 가짜인지 진짜인지 아십니다. 우리 생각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명령하셨어요.
율법의 모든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 지켜 행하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말씀을 이렇게 하지 않고 혹시나 스킵할까봐, 건너뛸까봐, 자기에게 유리한 말만 들려서 <laughs> 지킬까봐 뭐라고 했느냐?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 아멘. 모든 말씀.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이니까. 우리의 말은 농담 섞인 말도 있고 가짜 말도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한 말씀도 허투루 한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모든 말씀이에요. 깨닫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있길 축원합니다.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 아멘. 엄청난 말씀입니다. 이것이 깨달아지는 사람이 말씀 앞에 부복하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나한테는 이 말씀은 해당 안 돼 라고 제껴버리죠. 이웃을 사랑해라. 나 이 정도만 사랑하지. 제껴버려요. 며칠 전에 이웃 저주했는데 말이야. 가다가 자빠져라. 저 집에는 먹을 것이 없어야 될 낀데 나만 맛있는 거 먹어야 될 낀데 그런 마음을 가졌다. 그것은 모든 말씀에 아니고 일부 말씀만 지키려고 하는 거죠. 그것은 자기애에 기반합니다. 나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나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내 자존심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내 기분이 더 중요하고 내 감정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보다 말씀이 앞에 있어요. 하지만 이건 나한테 해당이 안 된다고 자기가 탁 제한 걸고 하나님 말씀을 배격하는 거예요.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해라. 여러분, 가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빼어질 수도 있어요. 뺄 수도 있어요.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 율법의 핵심이 그러면 뭘까요? 여호와 경외 사상이에요. 따라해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라. 이게 공경만 하기도 참 어렵죠. 공경하다 보면 좀 거리감 있게 지낼 수 있어요. 너무 이렇게 그런 게, 그죠? 이제 거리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사랑하라는 단어가 공경하는 측면이고, 또 경외, 외자, 두려워해라. 너무 친하면 또 함부로 한단 말이죠. 너무 친하면 손주가 할아버지 수염을 땡겨버려. 그래서 이게 균형이 필요해요.
그래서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도덕이나 뭐 바른생활 들어보신 분들은 중용이라는 단어를 들어봤을 거예요. 중간적인 그런 게 필요하다. 그래서 율법의 핵심은 사실은 여호와 경외 사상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나 아니나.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내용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기 위해서 뭐라고 했느냐? 지켜 행하라고 했어요. 지켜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 재앙과 자손의 재앙도 극렬하게 하고 크고 오래고 질병도 중하리라. 고통을 주겠다. 왜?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목적이 달라요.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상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예요. 냉장고가 왜 필요해요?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하는 거죠. 바깥의 온도 적정하면 상관없어요. 그런데 이런 날씨, 30몇 도의 날씨에 조금만 놨다 보면 금방 상해요. 두세 시간만 그냥 놔뒀다? 괜찮겠지. 저녁 때 먹으려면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도 아끼는 고기 좀 사다 놨다가 놔뒀다가 <laughs> 다 상해버렸어. 못 먹어. <laughs> 좀 이따 구물라 꺼내봤더니 곰팡이가 그냥 숑숑숑숑.
네.
아까워도 어쩝니까? 그거 아깝네. 자, 물로 닦아서 씻어서 먹어볼까?
못 먹어요.
큰일 나요. <laughs> 배탈 나면 돈 많이 들고 고생스럽고 더 안 좋아요. 여호와 경외는요, 여호와 이름을 높이고 여호와를 사랑하는 말과 진심 어린 행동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이는 신자의 최고의 중요한 덕목이며 의무가 바로 여호와 경외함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나는 들으면 아유 맞습니다. 그 말은 참 맞지요. 이래 돼야 하는데 아, 뭘 자꾸 뭐 하라고 하는 이 거부감이 생기면 여러분의 마음을 지금 점검을 많이 해봐야 돼요. 하나님 사랑하라는데 공경하라는데 뭐 그리 네 부모를 공경해라 그러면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와 관계가 좋은 사람 어때요? 당연한 말이죠. 좋아요. 엄마 사랑해야죠. 당연히. 엄마한테 사랑한다 말도 하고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싶은 게 아들의 마음이에요. 근데 공경하라 했더니 엄마하고 사이가 안 좋아. 아이고 엄마는 살든지 말든지. 그래 되는 거예요. 왜? 사이가 안 좋으니까. 아무 부모 자식도 그렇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뭐라고요? 아버지죠. 우린 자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녀들은 저울질을 하는 거예요. 나한테 잘해줘야지만 부모. 아니면 땡. 근데 부모는요, 그렇지 않죠. 싫든 좋든 품는다고요. 가시고기 사랑, 가시고기.
내가 그 가시를 안으면 가시가 찔려서 아프게 찔리고 피나지요. 그러지만 안아주는 거야. 또. 내가 품어주는 거야. 그 사랑을 지금 우리는 한번 생각해봐요. 여호와를 경외한다. 그게 껄끄러운 말씀이 되면 안 돼. 제 귀에, 우리 귀에 순하고 아름답고 당연한 말씀. 그것이 오히려 그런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를 살리려 함이니라. 아멘. 살리려고 그런 말씀을 주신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요, 재앙이 우리를 덮친다고 분명히 오늘 말씀에 기록을 해놨어요. 못 박아두는데 강조를 하고 있어요. 58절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재앙이 있는데 그것도 또 강조하면서 네 자손에게도 재앙이 내려가는데 그것도 극하고 타는 듯한 터질 듯한 열로 강렬하게 제어할 수 없는 이란 단어예요. 극렬이란 단어는. 불이 처음에는 좀 할 때 훅 끄면 되잖아요. 확 타면 어째요? 그거 있다가 타 죽어요. 그죠? 그런 불을 극렬이라고 해요. 극렬하게 하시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재앙이 우리를 덮치는데 그것을 피할 수 없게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 말입니다. 길을 가다가 여러분이 이유 없이 자빠집니다. 벼락치는 우르릉 쾅쾅하는 빗속을 걷기가 두렵습니다. 바깥 출입이 그래서 자유롭지 못해져요. 아주 작은 진드기도 모기로부터도 커다란 짐승들까지도 우리를 해코지합니다. 두렵고 떨게 할 것들이 재앙으로 닥쳐오게 된다는 뜻이에요. 극렬하게 연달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절대 재앙을 피할 수 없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결국 그것을 하는 목적이 또 있죠. 뭐 때문에? 우리를 다시 주님께 돌이키게 하도록. 그게 사랑인 거예요. 그래도 돌이키도록. 그런데도 오늘 내용 읽지 않았지만 61절 보면 또 이 율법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라. 심지어 62절 너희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해. 이런다는 거예요. 이래. 벌을 내리시겠다는 거예요. 벌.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거예요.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도록 우리를 덮칠 것을 말합니다. 뭐 하지 않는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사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지키기도 하다가 안 지키기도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징계를 경고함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우리가 바른 길로 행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경외함을 통하여 두려워하고 공경함을 통하여 구원받는 백성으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꼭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본심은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를 향한 재앙이 아니라 너희를 향한 화평이니라. 본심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하고 결국 하나님과 잘 지내게 하는 거예요. 정작 두려워할 것은 자기의 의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치 않음으로 멸망길로 들어서게 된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이유는 우리의 영, 혼, 육의 생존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영, 혼, 육 생존 달려있어요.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만 영과 혼과 육이 부끄럽지 않은 구원에 이르게 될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말씀대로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말씀만이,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살리고자 함입니다. 생명과 복을 주시고자 함입니다. 여러분, 재앙과 저주가 여러분의 앞에 있습니다. 그것을 선택하지 마시고 살리려는 생명과 복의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셔서 여호와 경외 사상으로 다시 중무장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